형이 맨 처음 들어왔을 때 제가 목 수술해서 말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근데 그때 오비 형이 되게 잘 챙겨주고 귀여워해주니까 되게 좋은 형이다, 장난도 잘 받아주구나 이러고 입을 열 수 있게 됐어요. 그러더니 네, 목이 나아서 이제 점점 말을 하는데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목이 나아졌어요. 이게 제 예상과 좀 달랐어요. 깐족거림이 장난이 아니에요.
갑자기 쉬는 시간에 갑자기 제 옆에 없고.
이거는 상찬이 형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뭔데?
친동생 김찬영, 친형 김찬영.
와.
이거는 너무.
아, 근데 이거 친형이면 자꾸 가르쳐 드려
아, 가르치려고 한다고?
그러니까 라떼는 라떼.
라떼는 라떼 찬영.
라떼 찬영이야?
저는 초코라떼 할게요.
저 그럼 친동생으로 하겠습니다. 친동생으로 네.
좋다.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완전.
좋죠.
네, 지금 좋아요.
숙소 가면 통나지.
나도 친형.
둘.
표정으로 욕하는 거 걸렸어.
누구야? 제가요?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이거 보이는 V LIVE예요.
아니야.